뇌 12신경에 대해서 또 좀 더 자세하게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1뇌신경, 그리고 뇌신경은 감각신경과 운동신경 이 두 가지로 나눠져 있고요. 그리고 한 4개 정도 신경은 감각과 운동신경이 동시에 작용하는 혼합신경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번 뇌신경은 후각신경이고요. 여기에서 후각신경은 따로 설명 안 드려도 알다시피 냄새를 맡게 되는 거고요. 제2뇌신경은 시신경으로 해서 이제 시각을 보는 거고, 그다음에 1번, 2번, 8번이 감각신경이거든요. 그래서 8번 신경은 청신경입니다. 그래서 여기 1번, 2번, 8번, 요 1번, 2번은 뭐 후각신경, 그 다음에 시신경은 외우기가 금방 쉽지만 8번은 좀 떨어져 있고 청신경, 여기 귀, 이렇게 귀 모양이 8번처럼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그대로 해서 8번 신경은 청신경이다 해서 그대로 외워주시면 되겠고, 이거는 청각과 관련되어 있지만 여기에 평형감각도 여기에서 관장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운동신경으로 볼 수 있는 게 3번, 4번, 6번, 11번, 12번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체크를 해보면 3번, 4번, 6번, 11번, 12번 이게 이제 운동신경인데, 여기 보시면 여기 이 요약집, 이거 퍼시픽 요약집에서 가지고 온 건데 여기 1, 2, 3, 4, 5로 안 가고 6번이죠. 이게 왜 이렇게 묶어놨냐면 여기 3, 4, 6번까지는 이게 안구 운동과 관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묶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3, 4, 6번 해서 안구 운동이지만 이거는 3번은 이쪽 바깥쪽 이렇게 요 방향, 그 다음에 4번은 요 방향, 그리고 6번은 요 옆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 안구의 측면 운동을 하고 있는 외전신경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그 제대로 협력이 잘 안 되면 우리가 이제 사시가 나타나는 게 이게 외전신경이죠. 그래서 3차 신경 이제 보실 텐데 3차 신경은 이제 5번 신경이에요. 그래서 얘도 되게 특이하기 때문에 얘도 반드시 기억을 해주시고 자주 또 시험에 나오는 부분이니까 좀 챙겨봐 주시고요. 이거는 이제 운동 기능하고 그 다음에 감각 신경을 이제 동시에 관장하는 신경이고, 이거는 그 3차 신경은 운동은 저작 기능이고요. 감각은 안면 감각과 각막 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차 신경을 그 건강사정 할 때는 여기 각막 반사, 눈에다가 안구에다가 면봉을 이렇게 딱 대보면 눈을 깜빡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눈을 보호하기 위한 그런 게 있는데 3차 신경에 손상이 오면 요 안구에다가 이렇게 그 면봉을 이렇게 갖다 대도 눈을 깜빡이는 이런 증상들을 보이잖아요. 이게 이제 3차 신경.
이고요. 제7번 신경도 안면신경인데 이게 굉장히 또 시험에 또 자주 나오는 또 아주 중요한 신경입니다. 운동 쪽은 이제 안면근 쪽, 그래서 그리고 이제 지각은 혀 전면 3분의 2 미각, 타액 분비 여기에 이제 연관이 되어 있는 거고요. 11년도도 기출됐지만 18년도에도 이제 기출이 됐던 부분이고요. 안면신경에 손상이 있으면 이제 한쪽이 얼굴이 찌그러진다든지 감각이 이상이 있는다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다 나타나게 되는 게 안면신경입니다. 청신경은 아까 설명을 드렸고 9번 신경은 설인신경이에요. 설인신경도 지각과 운동을 동시에 하고 있고요. 아까 3분의 2는 안면신경에서 관장을 한다고 했잖아요. 혀의 전면 3분의 2, 혀의 후면의 3분의 1, 뒤쪽 부분 3분의 1 지점은 설인신경, 여기 설인신경에서 관장을 하고 있고, 이거는 이제 여기 목 쪽, 요 뒤쪽 부분에 있기 때문에 이건 이제 구개반사 조절 이거를 이제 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왜 이렇게 올리잖아요. 이건 이제 설인신경이 잘 작동을 하고 있기 때문이고, 혀의 움직임이라든지 이제 연하작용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설인신경과 관련이 있겠습니다. 미주신경 제10뇌신경인 미주신경은 운동신경인데, 이거는 구개, 인두, 후두에 많은 자율신경계를 조절하고 이제 있고, 그 다음에 이제 11번 부신경은 운동신경으로 흉쇄 유돌근과 승모근 운동 조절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설하신경은 이제 혀의 운동을 조절하고 있다. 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놨고, 책에 보시면 또 자세하게 또 설명을 다 해놨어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자세할 것, 책에 있는 내용까지 이렇게 자세하게 알 것까지는 아닌데, 여기에 중요 내용들은 반드시 이제 기억을 해봐 주시고요. 여기 12신경 12개는 반드시 기억을 진짜 필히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어서 척수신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척수신경은 31개의 척수신경으로 되어 있고요. 경수, 흉수, 요수, 천수, 미수 이렇게 해서 이렇게 31쌍의 척수신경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에 그림에 나와 있듯이 이 척수신경은 여기에 그 레벨에 있어서의 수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C7번이 부러졌다 이렇게 되면 여기 7번이 여기 있죠? 여기 손까지만 이렇게 있고 나머지는 다 마비가 오는 거죠. 그래서 다 마비가 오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은 손을 여기 엄지손가락 정도 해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은 휠체어를 타실 수가 있습니다.
그쵸? 휠체어를 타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 위쪽 수준이 한 5번, 뭐 3번 요 정도 되면 거의 움직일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이제 뭐 휠체어를 전동 휠체어를 탄다거나 뭐 다른 방식으로 일단 해야 된다든지 예를 들어서 이제 그런 식으로 일단 수준에 따라서 이렇게 나와 있고 수준에 따라서 이렇게 그 활동 움직임들을 이렇게 가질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는 우리가 그 척추로부터 이제 나온 척수신경은 운동신경과 이제 감각신경으로 이제 각각 묶여가지고 이렇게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 신경 섬유들이 나눠지고 다시 합쳐지는 과정에서 이렇게 신경총들을 형성을 하는데 이렇게 합쳐져 있는, 뭉쳐져 있는 이렇게 신경총. 그래서 경신경총, 상완신경총, 요천공신경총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고 요천신경총이라고 얘는 또 그렇게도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목 쪽, 팔 쪽, 그 다음에 엉치 쪽 이렇게 해서 좀 신경총, 세 개의 신경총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고 우리가 잘 아는 건 이제 신경총, 상완신경총이죠. 그래서 여기 그 팔신경 쪽으로 이렇게 있으면서 그 우리가 목발을 여기 겨드랑이에다 꽉 이제 딱 맞춰 끼워가지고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상완신경총에 문제가 있으면 이렇게 영향을 주면서 이제 팔에 마비가 오는 예, 그런 상황이 이제 벌어진다는 거를 이제 기본간호학에서 한번 설명을 잠깐 들으셨을 거예요. 예, 그래서 척수신경은 31개의 이제 척수신경으로 되어 있고 그 수준에 따라서 있고 그 수준이 수준에 따라서 이제 움직임이 달라지고 그 수준 요만큼이 돼 있으면 그 아래쪽 그 수준만큼의 아래쪽은 모두 다 신경은 다 모두 다 기능을 할 수 없이 다 손상이 온다는 거, 예, 그거를 이제 짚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율신경계인데요. 자율신경계는 불수의적인 신경계예요. 그래서 자율신경계는 무의식적인 반사 수준에서 일어나는 것이다. 그러니까 사람은 의식적인 사고와 어떤 활동 등 이런 것들은 그 체성신경계에서 이제 조절을, somatic nerve system에서 이제 조절을 한다. 이게 해서 내가 어떻게 한다 이렇게 이제 조절을 하면서 이제 하는 거지만 이런 뭐 생존에 필요한 생리적 과정은 대부분 이제 자율신경계에 의해서 이제 이루어지게 된다. Autonomic nerve system이다. 이렇게 해서 자율신경계로 인해서 이제 이루어진다. 자율신경계는 체온 조절, 심혈관 호흡, 소화, 배설, 생식 기능 이런 모든 그 생명 유지에 필요한 작용들을 무의식 또는 이제 반사적으로 이제 조절을 해서 인체의 항상성을 유지하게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책 1240페이지에 이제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그 내용을 보시고 이제 정리해 주시면 되고요.
자, 자율신경이란 대뇌의 직접적인 지배를 받지 않는다는 의미에서 이제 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시상하부 및 상위중추의 이제 신경의 영향을 받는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간내, 척수, 이제 변연계 이런 쪽으로 다 연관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그 자율신경계는요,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으면서 이거에 대한 이제 길항작용으로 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보시면 좀 설명을 좀 드리자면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에서요, 보시면 우리가 이제 여기에 절전신경 있죠. 이렇게 절전, 여기가 이제 여기가 신경절이라고 이렇게 보면 여기가 이제 절전신경이 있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전달을 해주고 여기에서 또 절후신경으로 해서 이렇게 넘어가서 이렇게 전달을 해주게 되는데, 여기에 표적세포에 가게 되면 여기에 절전과 절후의 모든 게 아세틸콜린이 나오는 게 부교감신경이에요. 그래서 뒤쪽에도 나오겠지만 부교감신경은 안정시키는 거거든요. 안정시키는, 그러니까 뭐 소화 기능도 되고 뭐 침샘의 분비도 이제 소화 기능이 되려니까 침샘의 분비도 많아지고 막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자, 여기서 자, 항콜린성 제제라고 들어보셨죠? 항콜린성 제제는 이 아세틸콜린을 차단하는 거예요. 대표적인 약물로 아트로핀이 있죠. 아트로핀은 우리가 검사 갈 때 아트로핀 맞춰서 가죠. 여기 내시경이나 뭐 이런 거, 뭐 기관지 내시경 뭐 이런 거 할 때도 다 이렇게 위장관 기관지 할 때도 침이 많이 나오면 좀 힘들기 때문에, 그리고 수술 가기 전에도 아트로핀을 좀 줘서 보내기도 하죠. 그리고 입에서 침을 좀 이제 분비되는 걸 좀 막기 위해서 이제 아트로핀을 좀 줘서 보내는데, 그게 항콜린성 약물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 부교감 신경의 이 수용체를 이렇게 차단을 시키기 때문에 교감신경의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전투신경이잖아요, 교감신경은. 그러다 보니까 입이 마르고 동공이 확대되고 막 이런 증상들이 이제 막 다 보이게 되는 거죠. 자, 이게 이제 부교감신경이고요. 자, 부교감신경이고, 이제 자, 교감신경은요. 교감신경은 이 절전신경이 이렇게 있죠. 그리고 신경절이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절후신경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서 끝에서 분비가 되는 게 노르에피네프린, 네, 노에피네프린이고, 여기에 수용체, 여기가 수용체가 알파와 베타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알파 1, 알파 2, 베타 1, 베타 2 이렇게 되어 있죠. 예, 그래서 여기에 이제 이게 이렇게 되면 이게 교감신경. 이게 이제 교감신경이죠. 예, 그래서 우리가 교감신경계 약물, 그러니까 카테콜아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노에피네프린, 그 다음에 에피네프린, 도파민, 그리고 유사제제인 교감신경 유사체인 도부타민 이렇게 있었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중환자실에 환자가 왔다 그러면은 우리가 응급 상황일 때 에피네프린 쓰죠. 예, 그러니까 이걸 주게 되면 어떻게 돼요? 심장이 빨라지고 수축력이 올라가고 교감신경의 효과가 쫙 나타나게 되는 거죠. 전투신경의 효과. 그쵸? 그리고 도파민, 도부타민 이런 것들도 심장 박동을 빨리 하고 심근 수축력을 올려주고 이런 역할들을 다 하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에 이제 수용체가 알파 1, 알파 2, 베타 1, 베타 2가 있었죠. 그렇게 됐는데 만약에 요거를 다 차단해주면 어떻게 될까요? 부교감 신경의 효과가 나타나겠죠. 그래서 심장 박동수가 느려지고 막 이런 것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beta blocker라고 들어보셨죠. 심장 약물 중에 beta blocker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롤롤 동네, 프로프라놀롤 뭐 이런 것들 다 들어보셨죠. 그런 것들은 beta blocker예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심장이 벌떡벌떡벌떡벌떡벌떡벌떡벌떡 뛰던 거를 이 beta blocker를 주게 되면 뚝뚝뚝뚝 이렇게 느려지는 거예요. 부교감 신경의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 이해가 좀 되시나요? 네. 그래서 워낙 이렇게 많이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는 거지만 지식이 산재되어 있던 거를 이렇게 구슬을 엮듯이 한번 좀 엮어봤습니다. 예, 그게 이제 자율신경이에요. 그래서 여기 나오는 내용들 보고요. 뒤쪽 편으로 보시면 이제 표를 해서 잘 그려놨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교감신경 해서 항상성 유지, 스트레스원에 대항, 이래서 전투신경이다. 이렇게 해서 교감신경이 활성화가 되면 동공이완, 침분비 억제, 심박수 증가, 기관지 이완, 그리고 이제 뭐 이런 것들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아까 절전 절후 이렇게 가르쳐 드렸죠. 그래서 절전 섬유에서는 아세틸콜린이 분비되지만 절후 섬유에서는 에피네프린과 노에피네프린이 분비된다 라고 이제 설명을 드렸고, 자, 부교감 신경에서는 에너지를 절약해서 신체에 저장하고요. 이거는 이제 절전 절후 모두 아세틸콜린이 분비가 된다라고 이제 아까 설명을 드렸던 부분이었고, 이건 다 정리를 해드렸고, 자, 그래서 넘어가기 전에 한 번 더 보는 거는 부교감 신경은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면 좀 편안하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싸울 일이 없잖아. 그러니까 동공이 수축이 되고, 그다음에 침순비가 자극이 되면서 위운동과 소화액이 분비가 되면서 이제 소화 운동이 잘 되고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응가도 잘 나오고, 그다음에 소변도 잘 나오고, 편안하니까 심박수가 감소되고 이런 것들을 보이고 있는 거예요. 딱 보니까 이해가 되시죠, 이제? 예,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신경계 기능 사정으로 이제 보시면 앞에 있던 내용들을 그냥 정리하는 기분으로 보시고 가시면 되겠어요. 자, 신경계 기능 사정에서는 환자가 이렇게 머리가 다쳤거나 뭐 아니면 여기 뭐 머리, 그쵸. 머리가 다쳤으면 이렇게 말을 제대로 막 이렇게 어눌하니 이제 막 정신이 없고 막 이러니까 이 목격자들 이런 것, 이런 사람들에 대한 증언들이 좀 잘 필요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자료의 제공자들, 그 다음에 옆에서 이제 보호자들, 지켜봤던 보호자들이 얘들이 정신이 좀 이상하더라 뭐 이런 것들, 그러면 정신 상태, 그다음에 개인력 이런 것들이 이제 다 이제 영향, 그런 것들에 대해서 자료 수집이 다 돼야 되겠고, 온 그 가질 수 있는 그런 모든 이제 그 정보를 다 끌어와야 되겠고요. 그러면서 현병력, 지금 이제 증상의 발현, 관련 요인, 지속 시간을 포함해 가지고 증상의 진행 과정을 시간 순으로 이제 기술을 해야 되겠고, 뇌졸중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이제 심장에서도 우리가 골든타임이 있었잖아요. 얘도 이제 골든타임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infarct이 와가지고 그쪽으로 그러니까 뇌혈관이 막혔다, cerebral infarct, 뇌 경색이 왔다, 이렇게 됐으면 거기에 심장 그때 심근경색 때도 마찬가지지만 요때 그 뇌경색이 왔을 때도 빨리 urokinase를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3시간 이전에 이제 써줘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 이 사람이 언제 증상이 발현이 됐나, 언제부터 이렇게 상태가 안 좋아졌나, 뭐 언제부터 얼굴 감각이 이렇게 안 좋아졌나, 이런 것들은 정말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과거 병력, 예전에 이 사람이 혈관에 어떤 영향을 좀 줄 수 있는 어떤 무슨 질환이 좀 있었는지, 아니면 출혈을 일으킬 만한 어떤 고혈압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었는지, 기타 등등 이런 과거력들, 그리고 이렇게 뭐 사회심리력, 투약력, 예방접종, 성장상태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자료 수집이 돼야 되겠고요. 가족력, 그래서 고혈압 환자 집안은 거의 고혈압 환자가 많죠. 그리고 이제 신체 계통별 문진을 해서 의식 수준의 변화, 시작 시기와 형태, 의식 수준의 변화를 처음 알게 된 거. 그 다음에 환자와 가족의 그 증상에 대한 인식과 이해, 그 다음에 최근에 낙상 경험이 있었는지, 외상 병력이 있었는지, 사용한 약물들, 관련 증상들, 그 다음에 뭐 다른 동반된 건강 문제 치료 방법, 이런 것들이 다 자료 수집이 돼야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신체 사정에서 이제 활력증후를 보시는데 만약에 이제 경수 손상이 된다 이렇게 되면 자율신경계가 이제 상실이 되면서 저혈압, 서맥, 저체온의 3대 증상이 이제 발현이 되면서 이쪽 목 쪽을 손상을 받게 되면 여기에 이런 그 3대 증상이 발현이 되면 생명의 위험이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여기 제가 빨간 표 해놓은 데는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넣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경추 손상, 여기에 만약에 척수에 경수의 손상이 온다면 여기에 저혈압과 서맥, 저체온이 나타날 수 있다. 이거 반드시 기억해 주시고요. 또 한 가지 중요한 내용은 두개 내압이 상승이 되면 Cushing response라고 해서요. Cushing response라고 해서 맥압이 상승이 되고 서맥이 나타난다. 호흡 횟수와 리듬이 불규칙적으로 이제 바뀌겠다라고 해서 이런 이제 변화들이 나타난다 해서요. 요것도 진짜 자다가 벌떡 일어나서도 기억을 해주셔야 되겠어요. 그래서 이 머리를 만약에 infarct이 있거나 출혈이 있잖아요. 이 맥압이 상승되는 거는 여기 diastolic은 워낙 우리가 어떻게 handling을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이렇게 혈관이 다 이완됐을 때 혈관의 압력이니까. 근데 systolic BP는 만들 수가 있죠. 그쵸? 여기는. 그래서 여기에 만약에 혈관에 이렇게 있고 infarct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은 이 머리에서요, 요 뒤쪽으로 혈액을 넘겨주기 위해서, 그리고 만약에 이쪽에 출혈이 있더라도 마찬가지예요. 이쪽으로 혈액을 넘겨줘서 나머지 조직을 살려보고자 하는 노력의 일환으로 여기에 systolic BP가 올라가요. 쭉쭉쭉쭉쭉쭉 올라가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diastolic은 그대로죠. 얘는 올라가죠. 이렇게 되니까 pulse pressure, 여기에 맥압이 상승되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서맥이 나타나고 호흡 횟수와 리듬이 불안정하다. 왜냐면 뒤에 그 머리 안에 이제 호흡 중추가 다 있잖아요. 거기에 이제 계속 영향을 주게 되면서 이런 증상들이 이제 나타나게 되겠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의식 수준에 이제 변화가 나타날 거고, 지남력 하면 장소, 사람, 시간 해서 이렇게 보통 보면 그래서 지남력 물어볼 때 어떻게 해요? 가가지고 저기 누구누구님, 제가 누구예요? 여기 어디예요? 지금 계절이 어떻게 돼요? 뭐 이렇게 묻죠. 그게 이제 지남력. 그래서 환자가 이렇게 엉뚱갱뚱하게 얘기를 안 하는지 이런 것들. 그리고 그 전두엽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의식의 상태에서 특히 인격과 관련이 있고요. 그래서 이 사람이 굉장히 좀 난폭적으로 좀 바뀔 수 있고 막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그런 기분과 정서 반응들, 그 다음에 기억력 관련, 언어 관련해 가지고는 그때 감각성, 운동성, 실어증 관련해 가지고 설명을 드렸었던 적이 있죠. 나중에 뒤에 가서 한번 설명을 또 드릴게요. 감각성, 운동성. 그래서 실어증 한 번씩 설명드렸던 거 기억나실 거고, 그 다음에 의사소통, 지적능력, 판단력, 통찰력, 사고 내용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이제 사정이 돼야 되겠습니다.